안녕하세요. 자유전공학부 정치외교학과 일 호학번 송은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제학부 십육 학번 박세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어, 의과대학 의예과 십육 학번 이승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과대학 국어국문학과 십칠 학번 김민진입니다.
저는 국어국문학과 십칠 학번 정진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어국문학과 일 호학번 이채린입니다.
글쎄요, <clears throat> 제 옆 사람은 소개팅을 더 많이 해본 것 같아서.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안 돼. 누가 누가 볼 줄 알고 이거. 소개팅 얘기를 왜 해 여기서.
공감할 수 없었어요. <laughs> 와, 이제 여자친구 없어? 오락실에서 게임해야지 뭐 이런 뭔가 뭐지 약간 이런 느낌도 있었고.
남자 주인공이 처음에는 되게 기뻐하다가 나중에 후폭풍이 오잖아요. 근데 여주는 처음에 슬퍼하다 나중에 아무렇지 않아지는 게 좀 공감이 갔어요. 여자가 시간이 지나면 좀 마음이 떠나는 속도가 빠른, 빨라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러니까 제 되게 친한 친구가 이제 치, 친구로 오래 지내다가 연인 사이로 발전해서 뭐 충분히 <laughs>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잘 아는, 서로 잘 아는 사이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게 제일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저의 로망이에요.
로망이에요?
네, 로망이에요.
누가 있나요?
아니요.
<laughs>
제 옆에 분이 친구가 너무 많고 <laughs> 인기가 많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저희 둘 다 좀 만만한 이미지라서 <laughs> 애들이 되게 쉽게 놀려가지고 네, 그래서 어그로를 좀 많이 끌린 것 같습니다.
저희 아는 사이였나요?
정말 이름, 얼굴만 아는 정말 어색한 사이였어요. <laughs> 그래서 처음 촬영할 때 남자 주인공이시라는 소리 듣고 되게 놀라기도 했고 촬영할 때도 되게 어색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눈물 빼는데 타고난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그건 말도 안 되는. 아니, 근데 날씨가 추워서 뭐라 해야 되지? 바람이 눈에 너무 많이 맞아서 좀 더 도움이 되긴 했어요. 눈물이 좀 잘 잘 나더라고요. 내가 헤어지자 했던 거 다 거짓말이야. 그때는 그때는 감정에만 너무 급급해서. 아, 그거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 맨날 그거 짤 캡처해가지고 이상한 사진 만들어가지고 맨날 놀리는데 <laughs> 아니 뭐 그랬어요.
제가 열심히 찍었던 장면들 중에 편집된 장면들이 좀 있어서 막 그런 장면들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반지 선물하는 장면 그런 거, 그 장면 되게, 왜냐면 그 장면을 이제 제가 아이디어를 냈었거든요.
아, 저는 되게 나름대로 좀 이렇게 헤어진 여자의 심정에서 감정을 절제해서 연기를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나온 걸 보니까 그 국어책을 읽고 있더라고요.
할 말 없으면 나 갈게. 난 할 말 없다.
배우들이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되게 재밌게 촬영한 것 같아요. 네.
되게 아 이거 하나 만드는데 진짜 많은 사람과 시간이 필요하구나 해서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연기를 <laughs> 생각보다 잘 못하는구나 라고 했던 게 기억이 나고, 어, 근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어, 재밌게 했, 했던 것 같아요.
되게 생각지도 못했던 경험인데 갑자기 제안받아서 하게 돼서 거- 되게 걱정도 많았는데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사람들 반응이나 어떻게 나오는 걸 떠나서 그때 연기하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사실 호기심 반 뭐 그런 호기심 반으로 시작한 건데 되게 생각보다 재밌었고 또.
그 태어나 그대 눈을 처음 본 순간부터 온 난 그 태어난 알 수 없는 설레는 향기 속에 빠져 난 그대 눈을
지금까지 우리 사이를
항상 바라만 봤었고 그대도 나를 항상 바라길 바랬소.